안녕하세요. 호치민에서 무역으로 일하고 있는 베트남 수출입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카카오택시 팁에 대한 얘기가 시끄럽습니다. 저는 베트남에서 팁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베트남을 여행하는 많은 분들이 팁을 주어야 하는지 얼마나 줘야 하는지 궁금해하고 팁 관련 질문도 많습니다. 팁의 원조라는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시끄러운 팁. 베트남에서 팁은 얼마를 줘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안 줘도 됩니다. 그럼 베트남 문화에서 팁이 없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베트남에 팁은 없습니다. 해외여행이 아직 초창기인 베트남에서는 언론사, 여행사 등에서는 베트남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가기 전 팁에 대한 교육, 설명을 하며 베트남 팁 문화를 비교 설명합니다. 베트남인 칠십 퍼센트는 팁을 주지 않습니다. 고객은 팁을 주는 습관이 없습니다. 낯설고 과시행위로 생각합니다. 외국인이 베트남에서 팁에 대한 궁금증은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베트남 언론사에 문의 글이 올라옵니다. 외국인 친구들이 베트남에서 식사할 때 팁을 주어야 하는지, 얼마를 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글에서 제일 많은 대답은 베트남에서 팁이 없다. 선택사항이다. 팁이 필요하지 않다. 팁을 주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 팁을 기반으로 하여 자신을 향상시키는 공식이 없다. 베트남에는 팁 문화가 없다. 왜 팁을 주나요? 베트남 홈페이지 뉴스를 구글 자동 번역한 화면이라 조금 어색하지만 대략적인 뜻은 이해가 가능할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베트남에서 팁이 없다고 말합니다. 혹은 팁을 줘서 내가 특별한 사람으로 스스로 생각하거나 더 나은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라는 일부를 제외하면, 또 하나 제 사례를 얘기하면 저는 과거 베트남의 시장 조사를 하기 위해 한국과 베트남을 오고 가며 대략 육 개월가량을 호치민 고법 지역의 호텔에서 머무른 적이 있습니다. 현재는 롯데마트가 들어서 번화가가 되었지만 당시에는 터파기 작업을 하는 수준으로 한 번에 한 달, 보름씩 장기 투숙을 위한 저렴한 호텔비를 찾아간 곳입니다. 외출 전에 티비 앞에 베개 위에 이만 동씩 놓고 나갔다 돌아오면 깨끗이 청소가 된 방에 돈은 그대로 그 자리에 놓여 있곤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금도 베트남에는 팁 문화가 없습니다. 한국인, 외국인을 상대하는 곳에서 팁을 강요하거나 당연하게 팁을 이유로 월급을 적게 주거나 하는 곳들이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기본적으로 베트남의 팁 문화는 없습니다. 식사를 하고 만동, 즉 오백 원 이하의 잔돈이라거나 마사지 같은 곳에서 다른 곳보다 기본 요금을 낮게 책정하고 팁을 줘야 하는 곳, 오성급 호텔, 고급 레스토랑, 가라오케, 렌터카를 빌렸는데 거리나 시간이 살짝 오버했거나 할 경우를 제외한 곳에서는 팁은 전적으로 개인의 자유입니다. 자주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고 관광객이라면 베트남 사람들이 말하는 특별한 대우를 받기 위해서는 더더욱 해당 사항이 없을 겁니다. 서비스 쪽 베트남 사람들의 근속연수는 짧기도 하고요. 과거 짜장면이나 음식 배달은 무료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배달비가 당연하게 되어버렸습니다. 한국이나 베트남에서 팁 또한 그렇게 또 하나의 요금 인상으로 변해버릴 것 같습니다. 팁을 꼭 주어야 한다거나 베트남 문화에 팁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나 업소는 그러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